우리가 토요일날 배운 요셉에 대한 이야기 기억하죠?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돼야 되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왜 등장하는지 우리 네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갑분유. 갑자기 분위기 유다. 유다가 누구예요? 요셉을 팔아먹었던 형이죠. 그런데 왜 갑자기 요셉의 이야기를 뚝 끊고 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까? 유다와 요셉은 비슷한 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각자 다 집을 떠났어요. 뭐 다른 이유지만 집을 떠났고 그곳에서 잘 적응했고 그리고 이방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분명하게 다른 게 있었는데 유다는 이방 여자의 유혹에 넘어갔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요셉은 이방 여자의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정말 컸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죠. 유다가 갑자기 등장하는 이유는 아브라함, 야곱 그 다음으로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 요셉이 아니라 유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유다가 요셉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다. 그걸 말하기 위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딱 끊고 유다의 이야기가 여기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유다의 아들들과 다말. 이제 유다가 가나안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잘 생각해 봐요. 이삭이 화가 났던 이유가 뭐였어요? 첫째 에서가 가나안 여자와 결혼했기 때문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유다가 가나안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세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은 엘. 원래 엘은 하나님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의 엘은 보호, 보호하다 이런 뜻인데 이걸 뒤집으면 악, 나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둘째 이름은 오난인데 오난의 뜻은 강인한. 그리고 막내 셋째가 있는데 셋째 이름은 셀라, 간구하다, 막 간절히 바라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첫째 엘이 다말이라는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어요. 이 당시의 법이 첫째 형이 아들 없이 죽으면 둘째가 첫째 형의 부인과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이 아들을 첫째 형의 아들로 이렇게 올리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오난이 보니까 자기가 만약에 아들을 낳으면 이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로 호적에 올라가고 그리고 자기가 받아야 될 유산들이, 재산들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못된 마음을 가지고 아이를 낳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를 해요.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오난을 죽도록 만드세요. 근데 유다가 생각하기에 너무 무서운 거예요. 혹시 막내까지 이 다말이랑 결혼했다 죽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두려운 마음에 다말에게 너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막내가 더 크면 그때 결혼시켜 줄 테니까 일단 돌아가 있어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거 진짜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 과부, 남편을 잃은 사람들을 잘 돌보아 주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유다는 자신의 아들들이 죽자 며느리를 집에서 쫓아내고 있는 거죠. 세 번째, 다말이 유다를 속여요. 근데 이 속인 것은 나쁜 의도가 아니라 정말 아들을 낳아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유다가 양털을 깎으러 올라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말이 자신이 입고 있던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어요. 과부들이 입는 특별한 옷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특별한 옷을 보고 과부에게 더 많이 베풀어주고 돌보아주곤 했거든요. 근데 그 과부의 옷을 벗어버리고 다른 옷을 입고 양털을 깎으러 올라가는 그 유다가 가는 그 길에 서 있었어요. 유다가 다말을 알아보지 못하고 다말이 너무 예뻐서 다말을 데리고 가요. 그리고 나서 다말이 임신, 그리고 유다가 다말에게 내가 너에게 염소 한 마리를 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다말이 당신이 염소 한 마리를 나에게 주면 그때 내가 당신에게 돌려줄 테니 당신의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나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것들은 당시에 사람들이 갖고 다니던 가장 흔한 건데 지팡이에는 그 주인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네 번째, 유다와 다말. 유다가 삼 개월 정도 있다가 자신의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래서 화가 끝까지 났어요. 왜? 자기의 며느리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졌다는 얘기를 듣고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잡아와서 불로 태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원래 이럴 때는 돌로 쳐서 죽이는 게 이때의 법이었는데 불로 태운다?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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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죄를 지었던 사람들에게만 했던 그런 벌이에요. 그때 다말이 유다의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내놓으면서 이 뱃속에 있는 아이들의 아버지는 바로 시아버지 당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유다가 딱 그 얘기를 듣고 머리 탁 치면서 깨달아요. 아, 너가 나보다 낫다. 왜냐하면 셋째 아들과 결혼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다말은 정말 선한 의도로 아들을 낳아주기 위해서 물론 속임수라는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긴 했지만 유다의 가정에 아들을 낳아주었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쌍둥이가 태어나는데 첫째 이름은 세라, 밝음, 해가 뜨는 곳이란 이름을 갖고 있어요. 둘째 이름은 베레스인데 베레스 이름의 뜻을 터트리다, 찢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또 재미있는 거, 쌍둥이 중에 둘째인 이 베레스가 형보다 먼저 나왔어요. 뱃속에 이제 뒤에 있으니까 첫, 처음에 나온 애를 세라라고 이름을 짓고 둘째 베레스라고 지었는데 막상 태어날 때 보니까 이 베레스가 형을 뒤로 제끼고 먼저 태어났어요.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요셉을 팔아먹었던 형이기도 하죠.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두 번째, 유다의 아들들과 결혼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세 번째, 다말이 유다에게 요구했던 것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 마지막 문제, 다말이 쌍둥이를 낳았는데 형보다 먼저 태어난 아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창세기 삼십구 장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또 어떤 내용들이 더 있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그러면 내일 만나겠습니다. 안녕.